송중기는 어떻게 될까? 송중기를 송혜교의 남자로 엮고 싶은 리얼바의 열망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 송중기 송혜교 커플 아이템 등 열애 의혹을 제시하는 내용들도 등장했다. 최근 불거진 뉴욕 목격설 등은 실체가 없는 소문일 뿐이지만 송혜교가 SNS에 올린 인증샷만으로 뜨겁게 달아올랐다. 물론 태양의 후예에서 벌어지고 있는 열기와 관심도가 그대로 반영된 결과다. 송혜교와 송중기 커플의 송송 케미가 연일 화제를 모으면서 그동안 송혜교의 품에 안긴 역대의 남자들에 대한 궁금증 역시 커지고 있다. 김민종, 송승헌, 이병헌, 비, 현빈, 강동원, 조인성 등 유독 송혜교는 드라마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뒤 썸탄 경우가 많았다. 이중 2000년 윤석호 PD의 가을동화는 송혜교에게 특별한 의미가 깃든 드라마다. 그의 첫 주연 작품이자 첫 번째 남자 송승헌과의 인연 때문이다. 송혜교는 이 드라마로 일약 스타 배우가 됐지만 처음부터 인연이 있었던 건 아니다. 당시 스타 드라마 연출가로 명성을 날린 윤석호 PD는 송승헌의 상대로 풋풋한 여주인공을 찾고 있었고 평소 형님 동생하며 지낸 송혜교의 매니저도 윤 PD에게 송혜교를 강력 추천했다. 송혜교는 시트콤 순풍산부인과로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었지만 가을 동화는 아역 이미지를 벗을 절호의 기회였다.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절대 불가였다. 윤 PD의 기준에는 시트콤에서 각인된 코믹 이미지와 작은 키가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다. 반전은 다름 아닌 송승헌이다. 이미 남자 주인공으로 낙점돼 있던 송승헌이 송혜교를 상대 배우로 꼭 붙여달라고 강력히 요청했고 연출자의 마음이 움직였다. 가을 동화를 일찌감치 포기하고 다른 작품 출연 여부를 타진하고 있던 매니저는 갑자기 뒤바뀐 상황을 처음엔 알지 못했다고 한다. 애틋하고 가슴 시린 사랑 연기의 여주인공 은서와 준서는 이렇게 현실에서 먼저 잉태됐다. 송승헌은 자신의 바람대로 송혜교와 드라마를 함께 할 수 있었고 남모르게 깊은 애정 표현을 주고받으며 열애설로까지 이어졌다. 올인 2003년에서 만난 이병헌과는 실제 연인으로 발전해 드러내놓고 공개 연애를 했던 사이다. 드라마 속 주인공 김인하와 민수연처럼 둘은 폭발적 인기를 끈 올인의 아쉬움과 여운을 둘만의 사랑으로 비밀스럽게 이어갔다. 드라마가 끝난 뒤 이병헌이 측근에게 혜교와 함께 할 수 있는 커플링을 하고 싶은데 불가리 제품이 좋은가 아니면 티파니가 낫나?
라고 털어놓으면서 공식화됐다. 이들의 사랑은 안타깝게도 2년 만에 결별로 끝이 났지만 띠동갑 스타 커플은 늘 화제를 몰고 다녔다. 송혜교는 앞서 방영된 수호천사에서 호흡을 맞춘 김민종과도 열애설이 나돌았다. 역시 드라마가 끝난 뒤 불거졌다. 비밀을 덮기 위해 신승훈, 손호영, 핑클 등이 함께 여행을 떠났다. 신승훈의 기획사에서 김민종과 월드컵 축구를 봤다 등의 얘기가 흘러나오기도 했다. 끝내 공개 연인으로 이어지진 못했지만 후에 김민종이 한 인터뷰에서 혜교만큼 착하고 심지가 굳은 여자는 본 적이 없으며 정말 평생 함께하고픈 그런 여자라고 언급한 말은 지금도 유명한 일화로 남아있다. 드라마 풀하우스에서의 송혜교 모습은 풋풋함 그 자체였다. 지금은 김태희의 남자가 된 비와의 열애설은 커플링과 커플 시계가 네티즌 수사대에 포착되면서 꽤 맞춰졌다. 양측 모두 강력히 부인해 더 이상 진전되는 모습은 그려지지 않았지만 알 수 없는 송혜교의 숨은 마력이 잠시나마 비에게 관통한 것은 분명하다. 이 역시 드라마 속에서 작가 지망생 지은과 아시아 최고 한류 스타 영재의 애틋한 사랑이 빚어낸 뜨거운 열기의 후폭풍이었던 셈이다. 이후 송혜교는 드라마 시크릿 가든으로 최고의 남자 스타가 된 현빈을 품에 안으면서 다시 한번 위력을 과시한다. 둘은 2009년 드라마 그들이 사는 세상을 통해 연인으로 발전한 뒤 현빈의 군입대를 전후해 결별로 이어졌지만 팬들의 기억 속에 그려져 있는 애틋함은 여전히 그대로다. 송혜교의 남자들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드라마 그 겨울 바람이 분다 두근두근 내 인생에서는 각각 조인성, 강동원과 호흡을 맞췄고 이들과도 여지없이 열애설로 연결됐다. 여자 송혜교에게 이끌리고 빨려드는 남자들은 하나같이 톱스타 배우들이다. 도대체 무슨 매력을 갖고 있는 것일까? 한 살 아래 가수 비를 제외하면 그동안 송혜교가 품에 안은 남자들 중 연하남은 송중기가 유일하다. 오빠 송승헌부터 남동생 송중기까지. 송혜교는 자신을 둘러싼 이런저런 시선에 대해 여배우로 시작한 이상 앞으로도 쓸데없는 루머나 아픈 날들이 많을 수 있겠지만 참아내고 이겨내며 그냥 일 자체를 마음껏 즐기고 싶다고 말한 적이 있다. 4살 연하남 송중기와의 드라마 케미가 과연 또 한 번 현실로 이어질지는 더 두고 볼 일이다. 송혜교, 송중기의 이혼 소식 이후 다양한 연관 검색어들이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각종 찌라시를 양산했다. 대표적인 키워드는 송중기 탈모 사진, 송중기 생가, 송중기 아버지, 송혜교 박보검, 송혜교 전남친들, 송혜교 홍콩집 등이다. 지난 1일 한 포털 사이트에서는 송중기 탈모 사진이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면서 급속도로 1위를 차지했다. 이미지가 생명인 배우에게 치명적인 사진들이 계속 오르내림과 동시에 거짓 정보와 사진도 판을 쳤다. 일부 매체와 방송사는 빛이 반사된 착시 사진마저 송중기의 탈모 사진이라고 게재하며 송중기가 개인적인 스트레스 탓에 힘들어했고 탈모도 엄청 심하게 왔다는 확인되지 않은 소문을 덧붙여 기정사실화시켰다. 뿐만 아니라 송중기 생가, 송중기 아버지 등 관련 검색어들이 실시간에 오르며 송중기와 송혜교의 이혼 사유와 배경에는 끝없는 추측과 루머가 더해져 갔다. 특히 송중기 생가의 경우 한 아이디가 포털 사이트의 여러 카페에 같은 글을 올린 흔적이 포착돼 역바이럴 의혹이 일었다. 해당 글을 쓴 작성자는 여러 개의 아이디로 맘카페에 송중기 생가 관련 게시물을 도배했다. 송중기의 아버지가 팬들을 위해 개방한 송중기 박물관, 일명 송중기 생가에 아버지가 자식 사랑이 지나친 것이 아니냐는 부정적 반응도 흘러나왔다. 또한 2017년 결혼 당시 송중기 아버지가 송혜교의 나이가 많아 반대했다던 루머도 살을 보탰다. 하지만 송중기의 아버지는 송혜교, 박보검 주연의 드라마 남자친구 때만 해도 며느리의 작품을 응원하는 애정 가득한 단체 문자를 보내기도 했다. 역바이럴 의혹은 비단 송중기한테만 해당하는 것은 아니었다. 이혼 보도 발생 직후 가장 먼저 번진 지라시는 송혜교와 박보검과 관련된 루머였다. 송혜교 박보검과 관련된 찌라시 역시 한 게시자가 여러 카페를 돌아다니며 도배하는 것이 확인됐다. 송혜교와 박보검은 지난 1월 종영한 TVN 드라마 남자친구에서 12살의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연인으로 호흡을 맞췄다. 과거 송혜교는 작품 속 함께 호흡을 맞췄던 남배우들과 수차례의 열애설이 났었다. 실제 연애를 인정한 전 남자친구들은 이병헌, 현빈이며 그 외에도 송승헌, 비, 조인성, 강동원 등과 열애설이 불거졌다. 송혜교와 박보검과의 바람 등의 루머는 이 때문에 불거진 것으로 보인다. 이에 소속사는 강경 대응을 예고했으나 이번에는 홍콩집이라는 연관 키워드와 함께 부정적인 찌라시가 지속되고 있다.
연이어 두 사람에 관한 부정적인 키워드가 검색 사이트를 장식하는 것에 누리꾼들은 역바이럴이 아니냐, 소속사가 다 고소했으면 좋겠다 등의 반응이 나오고 있다. 역바이럴이란 연예인이나 특정 상품의 이미지 저하를 위해 부정적인 여론을 만드는 것을 뜻한다. 두 사람의 이혼 사유는 불화로 알려졌다. 부부의 속사정은 오직 부부만이 알터. 그 외 쏟아지는 수많은 의혹들에 대해서는 경계가 필요한 시점이다. 최근 이혼 조정에 들어간 배우 송중기, 송혜교의 근황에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다. 최근 SNS를 통해 송중기의 근황이 담긴 사진이 공개됐다. 사진에는 송중기가 영화 승리호에서 호흡을 맞추는 배우 김태리, 진선규 등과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다. 송중기는 손으로 V자를 그리며 밝은 미소를 짓고 있다. 해당 사진은 연극 뜨거운 여름을 관람하고 이 연극의 출연진과 기념사진을 찍은 것으로 송중기는 송혜교와의 이혼 조정을 신청한 당일인 6월 26일 밤 해당 연극을 관람한 것으로 알려졌다. 송중기 송혜교는 지난 2016년 종영한 KBS2 드라마 태양의 후예에서 만나 연인이 된 후 2017년 10월 결혼했다. 하지만 지난달 26일 송중기가 이혼 조정을 신청하면서 1년 8개월여 만에 파경을 맞았다. 송중기는 이혼 조정을 신청하고 다음 날인 27일 해당 사실을 알렸다. 한편 두 사람의 파경이 알려지기 직전 송혜교의 근황 사진이 온라인에서 뜨거운 화제가 된 바 있다. 송혜교의 스타일리스트가 올린 송혜교의 근황이 26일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한 것. 송혜교는 살이 쏙 빠진 여리여리한 몸매를 과시하며 비현실적인 미모로 온라인을 달궜다. 송혜교의 인형 미모가 화제가 된 바로 다음 날 송중기가 이혼 조정을 신청한 사실이 알려져 안타까움을 더했다. 또 송혜교는 파경이 알려진 이후에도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냈다. 송혜교는 지난 6일 중국 하이난성 싼야에서 열린 화장품 브랜드 행사의 모습을 드러냈다. 이혼 후 첫 공식 행사 참석이었기에 국내외 팬들의 관심이 뜨거웠다. 이날 송혜교는 자신을 보러 현장에 온 중국 팬들을 향해 연신 손을 흔들며 화답했고 한국어로 너무 예뻐, 짱이라고 외친 중국 팬의 말에 웃음을 터뜨리기도 했다. 두 사람은 이혼 후에도 변함없이 작품 활동을 이어간다. 송중기는 조성희 감독의 영화 승리호 촬영을 시작했으며 송혜교는 이주영 감독의 영화 안나를 차기작으로 확정했다. 배우 송혜교 송중기의 이혼 조정이 성립돼 아시아의 스타 커플이 남남으로 돌아간 가운데 송혜교가 이혼 성립 직전 인터뷰에서 밝힌 심경에 관심이 모아졌다. 송혜교가 홍콩 매거진 태틀러와 모나코에서 진행한 송하이쿄 on Fame and Fate라는 제목의 인터뷰가 지난 18일 공개됐다. 시기상 6월 말 이혼 조정 신청 후 인터뷰한 것으로 보인다. 공개된 인터뷰에서 송혜교는 일과 운명, 올해 계획, 생일 소망 등을 밝혔다. 송혜교는 하는 일에 대해 내 뜻대로 되는 프로젝트든 아니든 그것은 단지 그럴 운명이거나 그럴 운명이 아니기 때문이라며 나는 이게 나의 삶 속 어떤 프로젝트에도 적용되는 사실이라는 것을 알았다. 별이 내게 인도해줬기에 일어나는 것이고 타이밍이 맞았던 것이다라고 말했다. 운명은 큰 노력 없이 오며 그냥 일어나는 것이다라고도 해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는 운명을 믿고 있음을 드러냈다. 이어 송혜교는 올해는 개인적인 시간을 가질 것이다. 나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 무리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 이혼 후 조용히 시간을 보낼 계획을 밝혔다. 송혜교는 하이주얼리 브랜드 쇼메 행사차 모나코에 머무르던 중이었다. 이와 관련 주얼리 취향 등을 묻는 얘기를 나누며 티아라를 쓴다면 언제 쓰고 싶냐는 질문에 송혜교는 가능하다면 내 생일 11월 22일에 왕관을 쓰고 싶다. 왕관을 쓰면 공주가 된 것 같다고 답했다. 해외 매체와 인터뷰에서 차분히 심경을 들려준 송혜교는 22일 송중기와 이혼 조정이 성립돼 이혼을 마무리했다. 2006년 방송된 드라마 태양의 후예로 만나 인연을 맺고 사랑에 빠져 2017년 10월 결혼한 지 1년 9개월 만에 법적으로 남남이 됐다. 이혼 조정 과정에서 위자료, 재산 분할은 없었다. 이혼 발표 후 두 사람은 다시 일에 몰두하고 있다. 송혜교는 중국, 모나코 등에서 열리는 뷰티, 패션 행사에 잇따라 참석하고 있으며 송중기는 사전 제작 드라마 아스달 연대기로 시청자들을 만나는가 하면 영화 승리호 촬영을 시작했다.